안녕하세요. 쉬운영어 1 더하기 2 더하기 3입니다. 오늘은 I finished my homework과 I have finished my homework 이 두 말은 뭔가 다르겠죠. 말이 다른 거니까 당연히 다른 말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다른가? 아니, 그냥 I finished my homework이라고 그랬지 왜 I have finished my homework have를 왜 썼나? 물론 우리가 예전에 have plus pp 이런 말 배웠는데 도대체 그게 뭐냐고요. 쉽게 쉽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말로는 해석으로는 뜻이 같죠. 같을 수 있죠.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같잖아요. 직역하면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다르니까 다르게 쓰겠죠. 분명히 다른 말이니까 have finished로 쓰고 그냥 위에는 finished로 썼겠죠. 요 차이를 우리 공부하면서 그냥 영어 말할 때 맨날 그냥 단순하게 과거형만 딱딱 쓰는 게 아니라 have plus pp라고 하는 요 현재 완료 우리 이렇게 말하는데 그냥 have pp, have pp도 우리 입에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밑에 말이 일상적으로는 자주 쓸 수 있는 또 말이기도 하고요. 물론 위에 말은 아주 그냥 쉽게 쓸 수 있는 말인데 한번 구별해 보겠습니다. I finished my homework. I have finished my homework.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뭐 분명히 다르죠. 어순을 보면 아주 다릅니다. 어순 해볼까요? I, 내가 뭐 했다고요? Finished 했다고요. 뭘 finished 했나요? 예, 내 숙제를 finished 끝냈습니다. 이 말입니다. 이게 1, 2, 3입니다. 아, 요건 이제 2번 finished 동작에 대한 주어가 무엇을 동작했는지 말한 거죠. 나는 숙제를 끝냈어. 나는 숙제를 끝냈어. 요런 뜻입니다. 밑에 말은 뭐냐? 자, 어순 볼게요. 1. I가 뭐였죠? 뭐뭐한 상태네요. 아, 요게 완전히 다릅니다. 아, 그리고 무엇한 상태인데요? Finished 한 상태입니다. Finished 한 상태입니다. 뭘 finished 했나요? My homework. 나의 homework를 finished 한 상태입니다. 그럼 요 말이 무슨 차이인가요? 나는 끝냈다. 나는 끝낸 상태다. 우리가 보통 have finished. 요거 우리말로 직역하면 끝냈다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내용이 완전히 다르죠. 뭐가 다른가요? 보세요. 어순으로 뭐가 다른가요? 예, 2번이 다른 말입니다. 우리가 어순 영어에서 1 더하기 2 더하기 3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1 더하기 2 더하기 3 아닙니까? 자, 요거 우리 분명히, 분명히 하자고요. 자, 1 더하기 2 더하기 3. 뭐 그냥 말을 쭉 늘어놓고 번호 붙여놓은 거 아니거든요. 이게 굉장히 여기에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분명히 다르죠. 1 더하기 2 더하기 3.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뭐 1 주어고 뭐 알죠? 2번은 뭔가요? 이게 2번이 어쩔 땐 동작을 말할 때도 있고 또 하나는 상태를 말할 때가 있잖아요. 동작과 상태 두 가지 말씀드렸죠. 2번은 동작과 상태다. 이거 영어 이거 입문할 때 또 영어를 계속해 나갈 때 너무 중요한 구별입니다. 2번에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말은 주어가 무엇을 동작하는지를 말하거나 주어가 어떤 상태라는지를 말하는 것 외에는 말할 거리가 없죠. 동작과 상태인데, 자, 위에 거 I finished my homework 이거 뭔가요? 요건 동작을, 주어의 동작을 말하는 거예요. 동작. 내가 뭐 했다고? 끝냈다고. 내가 숙제 어떻게 했다고? 끝냈다고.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난지 아무도 모릅니다. 끝난 겁니다. 그냥 숙제 마쳤어. 야, 엄마가 그러는 너 숙제 다 했어? 그러면 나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렇게 말할 때 I finished my homework. 끝났다, 안 끝났다. 했다, 안 했다 할 때 이게 단순 과거를 쓰거든요. 근데 밑에 건 뭐냐면 내 상태가 지금 내 상태. 이거 중요한 거죠. 상태를 말할 때는 저희가 be동사와 have동사, 저희 쉬운 영어 1+2+3에서 굉장히 독특하게 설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건데 be 플러스와 have, 아, be동사와 have동사를 우리 상태로 이해하는 게 우리 외국인으로서는 쉽다 그랬어요. be동사는 뭐뭐인 상태, have동사는 뭐뭐 한 상태. 예, 요게 아주 영어를 이제 뚫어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거든요. 근데 어떠세요? 요거 나왔잖아요. 뭐뭐 한 상태, 뭘 한 상태? finished 한 상태. 요건 형용사가 돼버리는 거죠. finished가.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문장은 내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뒤에 말은 여기 my homework 다음에 뭔가 할 수 있는 말이 많아요. I have finished my homework. 그러니까 나 이제 시간 많아 이런 느낌. 나 시간 많아. 이제 나 숙제 안 해도 돼 이런 느낌이고 위에 거는 그냥 동작 자체에 대한 설명. 그냥 나 숙제 끝냈어. 너 지금 뭐 했는데? 아, 나 지금 숙제 끝냈어. 이 정도. 이 정도 말입니다. 근데 밑에 거는 내 지금 상황, 내 상태를 충분히 설명하죠. 나는 숙제에 마쳤다. 그러니까 이제 나는 시간도 많다. 난 지금 난 다른 거 해도 된다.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는 말입니다. 요 차이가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보세요. 이게 have잖아요. 특히 이거는 과거죠. 시제로. 위에 문장은 과거입니다. 밑에 문장은 시제가 뭔가요? 현재입니다. 현재. 아, 이거 자꾸 문법적인 설명 들어가 죄송합니다. 지금의 내 상태. 지금의 내 상태가 숙제 끝난 상태예요. 위에 거는 내가 동작한 과거의 동작. 나 숙제 마쳤어. 이제 숙제 마쳤어. 이제 내 숙제 마쳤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have 플러스 pp라는 것이 뭐 우리가 뭐 현재 완료 뭐 어떤 뭐 지금의 뭐 시간에 영향을 주는 뭐 경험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동작과 상태의 차이다. 단순 과거는 동작이다. 동작했다 안 했다. 밑에 have는 뭐다? 나의 지금의 상태. 뭐뭐한 상태예요? 바로 뒤에 나오잖아요. finished 한 상태다. finished 한 상태다. 그러니 나는 지금 자유로울 수도 있고 숙제 안 해도 된다. 난 행복하다. 뭐 여러 가지 느낌이 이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I have lived here since 1990. 자, 1990년 이래로 난 여기 살았다. 가령 여기 이 말을 요 have 없애고 요까지만 딱 끊어버리면 I lived here 하면 나 여기 살았다예요. I lived here니까 여기 지금 안 사는 거네. 그죠? 근데 이건 어때요? I lived here는 나 여기 살았다예요. 근데 그게 언제 살았는지 잘 모르지만 살았다예요. 근데 I have는 뭐죠? 지금의 내 상태, 현재의 상태잖아요. 현재 상태. 이건 시제가 현재입니다. I have lived가 이게 완료라 그래서 과거가 아닙니다. 과거가 아니에요. 과거의 어떤 동작의 현재 상태예요. 말이 좀 이상하죠. 우리말에 없는 말이니까 이상한데 이렇게 설명하면 아주 어려워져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1, 2, 3 이렇게 하시라고요. 지금 나의 상태가 lived한 상태. 나는 지금 lived한 상태야. 여기에서 lived한 상태야. 언제부터? Since 1990. 1990년부터 여기서 살았어. 1990년부터 여기서 살았어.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 그럼 지금 살아요, 안 살아요? 살죠. have잖아, have. Have잖아요. 지금 난 살아요. 지금 살아요. 1990년부터 여기까지 여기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아주 가령 여기다가 have 빼고 I lived here since 1990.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동작을 설명해 버려서 1990년부터 여기서 살았다. 우리말로는 되는데 이상한 말이 되죠. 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1, 2, 3. 그래서 have lived here since 1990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음 문장 보고 또 한번 확인해 보시죠. I have never met him. 자, 요것도 가령 I met him 이러면 나는 그를 만났다가 돼요. 근데 have never met him이에요. 이거 물론 이건 이제 자, 결코 뭐뭐하지 않는다는 말이고 뭐뭐하지 않은 상태예요. 뭐뭐하지 않은 상태. 어순이 정확하죠. 1, 2, 3, 4, 5. 이거 우리가 동사처럼 보이는 게 이제 4번까지 내려갔어요. 완전히 의미가 다른 거예요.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 이건 동사가 아닌 거죠. 번호를 보면 동사는 2번에 들어가잖아요. 동사가 아닌 거죠. 얘는 동사가 아니다. 2번이 아니다. 예, 동사 아닌 거죠. 그러면 동사는 누구예요? have요, have. 물론 동사, 동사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하여튼 have를 말하는 거예요. 나의 지금의 상태. 자, 상태가 어때요? 결코 뭐뭐하지 않은 거예요. 상태가. Met him, 만나지 않은 거예요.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Met, 뭐뭐한, 뭐뭐한이라는 형용사 느낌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PP, 예, 과거 분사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 과거 분사란 말이 오히려 과거 분사 이러니까요. 과거 느낌이 자꾸 들어서 이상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met him, 여기서는 지금 현재, 현재. I have 2번이에요. 2번. 2번 현재. I have never met him. 그를 만난 적이 없다. 이런 문장 사실은 초보자분들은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정말 어렵죠. 막 이걸 수학처럼 막 공식처럼 설명하는 말이 되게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자, 순서대로 내가 뭐 어떠어떠한 상태, have가 뭐뭐 한 상태잖아요. 아, 중요한 겁니다. 뭐뭐 한 상태입니다. 뭐뭐 한 상태. B는 뭐뭐인 상태 달라요. 뭐뭐인 상태와 뭐뭐 한 상태는 다르죠. 자, I have never met him. 나는 뭐뭐 한 상태, 지금 뭐뭐 한 상태예요. Never met. 결코 만난 적 없는, 결코 만난 적 없는 상태. 그를 결코 만난 적 없는, 나는 그를 한 번도 만난 적 없다. 지금 그를 모르는 거예요. 나는 그를 아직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have pp와 그냥 동사는, 동사 과거는 완전히 다른 말이다. 시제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다. 우리말로는 똑같이 표현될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have never met him. 앞으로 아마 뭐 기사를 읽으시거나 동화를 아이들에게 읽어주거나 또는 작은 책을 읽을 때 이 have pp 굉장히 아주 그냥 특히 이 기사 같은 경우는 have pp 되게 많이 나오죠. 당연한 거죠. 기사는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건 한 번쯤 쉽게. 그러니까 결국 영어는 어순인데요. 1, 2, 3을 읽으셔야 되는데 자꾸 우리가 눈이 일로 가죠. 막 일로 동사로 가죠. 주어 동사 찾으니까 거기에 습관이 돼서 막 일로 눈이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눈은 순서대로 가라. 1번 다음에 2번을 읽으세요. 그 다음에 3번 읽으세요. 그리고 4번 읽으세요. 그리고 5번 읽으세요. 해석하지 말고 I have never met him 이렇게 해버리세요. 물론 이건 익숙해져야 합니다만 어순으로 해석하셔야 합니다. 제가 해석을 많이 강조할 때 해석은, 영어 해석은 단어 나열이 아닙니다. 절대 단어 나열이 아니고요. 해석은 우리말 변환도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절대 아닙니다. 해석은 이거 아닌 거예요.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해석은 뭐냐? 어순대로 읽게요. 우리말로 안 바꿔도 됩니다. 어순대로 읽게. 아, 이거 진짜 독해하는 학생들한테 너무 중요한 말인데요. 어떤 여러분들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성인 영어에도 이 어순대로 읽는 연습 참 많이 하셔야 됩니다. I have, 내가 have예요. 어떤 have인데요? 어떤 상태인데요? lost한 상태예요. 잃어버린 상태예요. 뭘 잃어버렸나요? My book. 그러면 지금 이 사람 책 찾았나요? 못 찾았나요? 예, 못 찾은 거예요. 야, 너 책 어딨어? I have lost my book. 아, 나 지금 책 없어. 이런 뜻입니다. 근데 I lost my book. 나 책 잃어버렸다? 이거 몰라요, 도대체가 이게. 잃어버렸어? 이게 뭐야? 이게 우리말로 I lost my book이면 이거는 아마 잊어버리자마자 말할 거예요. 뭐 놓고 왔다든지 뭐 이런 거. 근데 have lost my book은 지금도 그 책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2번이 여기 있잖아요. 2번이. 얘는 3번이에요.
Lost 잃어버린, 잃어버린 상태다. 잃어버린 상태다. 잃어버린 상태. 난 지금 책을 잃어버린 상태다. 난 책 잃어버린 상태야. I have lost my book. 나 지금 책 없어. 이 뜻입니다. 나 지금 책 없는데 안 갖고 왔는데 뭐 이런 느낌입니다. I have lost my book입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I have just finished this work. 맨 처음에 했던 문장하고 거의 똑같죠. I have. 나는 어떤 상태입니까? Just 막 finished 한 상태. I have just, 난 막 방금 막 이런 뜻이잖아요. Finished 된 상태, finished 한 상태야. 뭐를요? This work. 이 일, 아, 이제 끝났다. 아, 이제 끝났다. 이런 느낌도 있고, 하여튼 어때요? 상태를 말하기 때문에, 주어의 상태를 말하기 때문에 뒤에 할 말이 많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없어지고 이게 없어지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가령 요 두 말이 없다고 치면 have도 없고 just 없고 라고 하면 그냥 동작만 설명하는 거죠. I finished this work. 이 일 끝냈어요. 이 일 끝냈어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have just가 되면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건 뉘앙스 차이인데 더 다시 정확드리면 이건 have plus pp는 주어의 상태 얘기하는, 나 이제 끝났으니까 자 이리 와 뭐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주어의 상태, 뭐뭐 한 상태, 이게 굉장히 이 have를 이해하는 have 플러스 pp라고 하는 뭐 현재 완료 되게 어려운 문법에 들어가잖아요. 뭐 have 플러스 pp, had 플러스 pp, 뭐 have been 뭐 이런 거. 뭐 그래서 우리가 왜 그 유럽에 갔었지? 그 have been to Europe 뭐 이렇게 말하지. 왜 have been 뭐 이렇게 그 유럽에 갔었냐가 왜 been이 나오지? 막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뭐 차츰차츰 다 설명드리겠습니다만 그게 바로 상태를 묻는 거죠. 우리는 우리말은 약간 동사적으로 표현 많이 해요. 서술어라 그러는데 우리말은 서술어가 많잖아요. 이제 이런 말 굳이 할 필요 있나? 근데 이건 약간 동사 느낌 나는 말로 거의 서술하는데 영어는 거의 명사적인 그 느낌이거든요. 이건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 뇌피셜입니다. 죄송합니다. 제 느낌인데 명사적인 언어에 약간 그래서 이 뭐뭐 한 상태, 뭐뭐한 동작 이렇게 나눠야 나머지 뒤에 나오는 수많은 형용사, 명사 뭐 이런 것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쉽게 납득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왜 have 플러스 pp 쓰지? 그냥 단순 과거를 쓰면 되지 왜 have 플러스 pp 쓰나 하는 영어의 아주 큰 차이, 미세한 차이 아니거든요. 전혀 다른 말이죠. 왜죠? 하나는 그냥 동작은 그냥 동사 과거는 단순 과거라고 하는 과거는 그거는 동작이고 주어의 동작을 말하는 거고 have 플러스 pp 뭐예요? 주어의 상태를 말하니까 완전히 개념이 다른 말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보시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have pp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시면 이제 아, 요럴 때 이렇게 쓰는구나. 물론 틀리시면서 계속 틀리시면서 시도해 보시면 have 플러스 pp 문장에서 읽으시거나 또는 입에서 나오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쉬운 영어 1 더하기 2 더하기 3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